이거라도 길들일까? 아니 이게, 아니 taming이 어느 정도 됐는지 안 보여 이게. 아니 장난하나. <laughs> 일단 이거 68짜리 이거 쓰다가, 아 이걸로 하면 보여요? 됐네? 뭘로 하지? 이거를 태우라고 할 순 없잖아. 나중에 버릴 거니까 이거. 하, 뭘로 할까 이름을. 아, 영덕이 이름 바꿔줄까 얘로? 골프는, 아 잠깐 이상한 거 있었는데? 야, 너 뭐야? 야, 길들이네. 너 나무에 꼈구나. 싸우네. 나무에 낀 건 아니구나 얘. 잠깐만, 얘 그거 하면 되잖아 얘는. 쟤는 솔직히 죽어도 별 상관없긴 한데. 얘 볼라 있으면 쉽게 잡는데. 야야 들어와. 어깨로 들어와. 야, 똥 던져 똥 빨리. 디버프 걸어. 똥 던져. 똥 맞았다 똥 맞았다 쟤. 이게 바로 원숭이의 효과지. 야, 똥 던져 원숭아. 똥 던지라고. <laughs> 맞았다 똥. 야, 원숭아 똥 던져. <laughs> 던졌다. <laughs> 개꿀. 똥 던져 똥. 아, 빨리. 만졌다. <laughs> 개꿀. 이래서 원숭이가 좋다니까. 아, 저거 112짜리 아니야? 똥, 그래. 똥 사거리에 딱 두고. <laughs> 개꿀. 도망친다 도망친다 도망친다. 똥 던져. <laughs> 똥 던져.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얘 아야, 공격하지마, 이 미친놈아. 때리지마, 때리지마. 야, 뭐 어떻게 던지더라, 이거? 그만해, 그만해. 원숭이가 이 좋은 게 저 똥 던지면 그 뭐냐, 딜로포 독처럼 느려져가지고. 아야, 던지지 말라고, 이 미친놈아. 아, 이거 뭐였더라, 단축키가. 뭐 누르면 얘 던졌었는데. F2번? 죽어라. 그만해, 임마. 알았지? 적당히 해. 어디 보자. 조련 효과는 98%네, 다행히. 이거 고품질 생선. 고품질 생선이 필요하다. 너 말고, 이 새끼야. 아니, 피라냐 몇 마리야, 여기? 죽어, 이 새끼. 싸움을 걸었으면 죽어야지. 어딜 도망치고 있어. 검치 언어, 여기 있다. 아, 뭐야, 너. 죽어. 검치 언어. 고품질 생선. 아이, 피라냐 필요 없어. 저리 가. 고품질 생선을 먹어라. F였나? 꾹 눌러서 저항, 안, 아. 하, 아휴. 곡괭이로 캐야지 고기 잘 나와요? 그래요? 아, 생선도 그런 거 있었어요? 곡괭이로 캐야지 그 고품질 생선 잘 나오는 거였어요? 아니, 그 곡괭이로 캐면은 생선이, 아니, 그 고기가 많이 나온 건 알고 있었는데, 고품질 고기도 곡괭이로 캐야지 나온 건 몰랐네요, 제가. 이렇게 지식이 참, 점점 늘어가는 거지, 이거. 아, 이거 기대되는데? 레벨 100, 120은 아니어도 한 115 정도 되겠는데? 117이나? 드디어 테오도르로 사용할 애가 나왔다. 아유. 저쪽에 아까 그 112짜리 원숭이도 있었는데. 여기 있네.
테오 롤 닉네임이 태 한 다음에 이거였는데 이거 하면 뭔가 멋없어 보이니까 그냥 이걸로 해야겠다. 테오도르. 119? 생각보다 높은데? 일단 너는 이거 먹고, 이거 말고 행동 명령으로 너는 중립적으로 해놓고, 그리고 이거 길들여야지. 저거 흰원숭이. 가만히 있어. 따라오지 마. 메조베리가 왜 안 나오지? 메조베리 한 10개 정도만 있으면 저 112짜리 저거 원숭이 길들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됐다. 11개면 충분하지. 26% 정도. 아, 들켰다. 왜 들킨 거야, 이거? 앉아서 뒤에서 접근했는데. 저 들키면 초기화 되지 않아요, 저거? 초기화 됐나 보네. 얘까지 길들이고. 소 있네, 저기. 메갈로케로스 암컷. 저거 수컷이 뿔 있지 않나? 됐다, 리셋됐다. 근데 아일랜드에 기가노토 안 나오죠? 나와요, 아일랜드에. 아일랜드에 북동쪽에 있는 돌산에 나와요, 그거. 아니, 왜 들킨 거야? 나 좀 더 멀리서 해야 되나? 야, 너 거기 가면은 저쪽까지 간 거를 taming하긴 좀 그런데. 됐다? 버리자, 그거. 어차피 이거 전투형도 아니고 어차피 똥 던지는 용이라서 이거. 굳이 필요하진 않으니까. 아니, 있으면 좋긴 한데 꼭 필요한 게 아니라서. 이쪽으로 모여라. 일단은 버리고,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버리고.
내일 몇 시에 방송하셔요? 내일이요? 글쎄요, 내일은 제가 해야 될 게 좀 많아가지고 방송 킬지 안 킬지가 정확하지 않아요, 내일은. 오늘도 원래 방송 안 하려다가 그냥이가 댓글로 방송 언제 하냐고 물어보길래 켰어요. <laughs> 일단 다 넣어놓고 일단 짐은. 근데 아마 아크는 지금 요즘 아크 필 받아가지고 많이 하니까 아마 주 3, 4회 정도 할걸요, 아크는? 보통 주에 3, 4회 정도 해요, 아크는. 한다기보다는 할 예정이에요, 할 예정. 피라냐인가? 서버 열어주면 지금 들어갈게요, 키키키. 아, 제가 이거 싱글이라서, 근데 싱글로도 서버를 열 수 있어요, 이거? 제가 서버 여는 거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잘 몰랐는데. 어디 보자. 지금 이쪽이 아까 저쪽이었으니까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은, 제가 지금 집 지은 쪽이 저 왼, 그 중앙 상, 중앙에 산이 있는 저 맵에서 왼, 그 산 아래쪽에 왼쪽에 살짝 보면 물에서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저기거든요, 저기. 저기서 이제 물 건넜으니까 이 지형이니까 앞으로 직진하면은 내 원래 집 나오겠네. 열 수 있는 것 같던데? 그래요? 일단 제가 어느 정도 하다가 더 이상 혼자서 하기 힘들 것 같다 싶으면은 서버 열어서 시청자들이랑 같이 할 수도 있어요. 만약 열 수 있다면은. 안 되면 그냥 어쩔 수 없는 거고. 알았어, 내가 말할 땐 안 연다 하더니 그때는 안 열 생각이었어. 앞으로도 계속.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계속 혼자 하는 것보다 좀 사람 같이 모아서 하는 게 더 괜찮을 것 같기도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때는 그냥 계속 나 혼자만 솔플 하려 했었는데, 아, 스태미나 좀 채우고. 그거 지도에 자기 위치 표시 그거요? 아, 그거 근데 그거 해봤자 별 효과 없던데요? <laughs> 아, 지도 위치 표시가 제대로 안 나와가지고 그게 좀 애매하게 나와가지고 제가 어디인지 뭐냐 저거. 아, 알로사우루스구나. 피해가야지. 왜 한 마리 저쪽에 싸우고 있... 아, 이건 티렉스구나. 티렉스 저거 그 레드우드 3대장하고 싸우고 있네. 잽도 안 될 텐데. 쟤네 셋 다 상당히 고렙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아파. 난 아니에요. 뭐냐? 뭐 알아서 싸우겠지 뭐.
개꿀? 뭐 있나? 뭐 별거 없네. 렉스 죽었나? 렉스 죽으면 저거 전리품이나 챙겨가야지. 죽었네. 야, 비켜봐, 3대장아. 비켜봐, 이것들아. 12짜리, 40몇짜리, 막 20몇짜리 이렇게 있을 텐데, 얘네. 얘가, 이걸 갈무리 하다가 얘네 쳐가지고 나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 왠지 얘네 갈무리 하다가 얘 제 꼬리 쳐가지고 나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 느낌이 딱 그건데? 된다. 이제 슬슬 해도 되겠다. 화살이랑 제조법은 필요 없고, 이거 팔이랑 나머지는 필요 없다. 나의 고기가 되어라, 가죽아. 고기보단 가죽이지, 역시. 자, 집으로 갑시다. 그냥이랑 관종이 데려오고. 아, 잠깐만. 관종이는 저기다, 아니, 그냥이는 저기다 집 지키게 둘까? 얘 알파랩터인가? 모르겠다. 이 근처에 알파랩터 두 마리 무리 짓고 있는 거 있었는데. 여기 내 간이 캠프. 여기다가 물품 좀 두고 가야지. 이거랑 뭐 챙긴 거 있냐? 고기. 여기 물품 좀 두고 가야지.
이쪽이 아닌데? 오른쪽인데? 내가 갈 길은. 저 악어 레벨 몇이지 근데? 아까 저쪽에 악어 있었는데? 그 24짜리 악어인가 저거? 24짜리 악어네. 저거 리젠 안 되는 건데 저거 때문에 리젠 안 되는 건가? 잡아버릴까 저거? 넌 레벨 몇이니? 4? 흐접이네. 이쪽 맞나? 좀 맞겠지 뭐. 간다. 집으로 간다. 이쪽이다. 저 도마뱀 뭐야? 저 도마뱀? 나 이거 처음 봐. 아, 디플로 저거였어? 처음 보는 거 아니네 저거는. 렙 8렙? 8렙은 필요 없지. 자, 이사를 합시다. 스태미나 좀 채우고. 여기 나무 많이 자랐네. 잠깐만, 이쪽 맞나? 나 반대쪽으로 온 것 같은데? 이쪽인데? 나 이상한 데 돌았어. <laughs> 스태미나 채우고. 아, 잠깐만, 원숭이 저쪽 집에 두고 올 걸 그랬다. 생각해보니까 원숭이를 내가 지금 데려와 버렸네. 집 도착.
여기가 제 첫 번째 집입니다. 쿠라니 집. 거기 있고, 일단은 얘는 뭐 올리지? 얘는 어차피 똥 던지기용이라서 딱히 뭘 올릴 필요가 없긴 하다. 근접 공격? 안 죽게 체력 정도 올려줄까? 그리고 행동 명령은 중립적. 너무 무겁네. 그러면은
2,000 years later.
다 챙겼다 이제. 레벨업 계속하네 얘. 체력 올려. 이제 태우고. 텔이 아직 50 정도, 아, 6, 70 정도 남았어 무게. 그냥이랑 관종이 두 마리로 가야 돼. 관종이 타고 갈까? 그냥이는 따라오게 하고. 타면은 못 움직이고. 이리와. 가네. 잠깐만, 나 이거 횃불 좀, 수리하고 가야겠다. 이거였나? 됐다. 횃불 수리하고. 그래, 그냥이 관종이 둘 다 데려가자. 얘 먹을 열매 있나 얘 근데? 아, 열매 있네. 반 정도 버리고. 아직도 많어. 300개면 충분하지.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무게 확 줄었는데? 아, 그래도 된 것 같다. 자, 이제 이사를 가볼까. 얘 둘 다 중립적으로 되어 있는 거 맞지? 행동명령 중립적 돼 있고, 행동명령 중립적 돼 있고, 얘 레벨 좀 올려야지 이거.